자, 그리고 에스케이. 일단 에스케이 관련된 얘기는 다른 거 필요 없이 SK이노베이션. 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가 일단은 그, 요, 요 얘기 나와요. 합병을 결의하겠다. 근데 이거는 이미 시장에서 얘기가 이미 제가 뭐 유튜브에도 올려놨던 내용이기 때문에 유튜브 내용 좀 보여드리면은, 하, 양아치들. 보면은 네, 요거를 이미 영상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 스토리에 대해서는 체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런 부분에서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랑 에스케이이엔에스의 합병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뭐 구조가 나중에 어떻게 짜여질지 모르겠지만 에스케이 주주는 지금 에스케이 주주 기준에서 말씀드릴게요. 에스케이 주식회사 에스케이, 어, 에스케이 지주사 기준에서 말씀드릴게요. 에스케이는 에스케이 주주분들은 이제 진짜 태원이 형 멱살 잡으러 가도 될 것 같아 이러면은. 왜 그러냐? 에스케이가 알짜산업이라고 들고 있는 게 이엔에스였고요. 또 알짜산업이라고 들고 있는 게 SK머티리얼즈 자진상폐시킨 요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있고요. 그러고는 그냥 편하게 에스케이건설이라고 표현할게요. 요게 에스케이 자회사들입니다. 여기 뭐 에스케이텔레콤도 있고 에스케이스퀘어도 있고 다 있지. 근데 지금 에스케이스퀘어랑 건설은, 아니, 텔레콤 좀 빼놓고 문제가 되는 게 돈을 바가지로 쓸어다가 올려주는 이엔에스, 돈을 바가지로 쓸어다가 올려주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옮긴다고 해요. 어디로? 일로 주고 일로 준대. 그리고는 지금 에스케이 지주회사라고 하는 에스케이가 이게, 이게 그 지분이 여기가 구십 퍼센트고 머티가 아마 백 퍼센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완전 그 상장사를 사, 상폐시킨 거기 때문에 인수해서. 근데 이 상황에서 에스케이 주주는 에스케이 돈으로 들여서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자진상폐를 굳이 시켜놓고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SK건설 밑으로 옮긴대. 에스케이 이엔에스도 밑으로 이렇게 옮긴대. 그러고는 지금 에스케이 이엔에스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 무슨 얘기가 나오냐 그러면은 에스케이온이라고 하는 배터리 업체랑 요렇게 합칠 거래. 자회사 합병을 추진한대요. 그러고는 요거를 한 덩어리를 아이피오 시킬 거래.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그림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에스케이이엔에스라고 하는 지금 뭐 에너지 관련돼 가지고 뭐 이게 뭐 그 백조 기업이 탄생한다 그러는, 그러는데 저게 목표가, 최종 목표가 이거 아이피오가 최종 목표잖아요. 그러면 에스케이 주주들 통수 맞는 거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주주도 통수 또 맞는 거지. 이엔에스랑 이노베이션이 합치는 그 과정에서 이노베이션도 돈을 써야 될 거 아니야. 아, 백조 자산. 어, 그쵸. 이 다 인프라 깔려 있으니까. 근데 SK이노베이션 매출도 작지 않을걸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매출 규모는 이게 칠십조기 때문에 백조 될 거야. 이엔에스 데리고 오면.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서 SK이노베이션 주주들은 투자의 이유, 돈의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이엔에스 지분 확보한다고 에스케이에다가 돈은 돈대로 주고 그 돈은 SK온 아이피오하고 에스케이온에다가 에스케이이엔에스 현금 흐름도 돈 잘 번다 그랬잖아. 이엔에스 돈 잘 버는 거 다 일로 주는 거야 지금. 합병한다 그러니까. 그러니 에스케이의, 에스케이온의 이 배터리 사업에 대한 아이피오 이슈, 지배구조 개편 이슈가 기존 주주는 개편? 개편 아니지. 지배구조 통수지 이거. 통수. 통수 맞는 거예요. 이노주주도 에스케이 주주도. 그리고는 에스케이 주주는 또 막, 또 빡치는 게 뭔 줄 알아요? 에스케이 머티리얼즈 이거 자진상폐한 지 지금 이 년, 삼 년밖에 안 됐어. 돈 들여가지고 시장에 있는 거 주식 사가지고 머티리얼즈 자진상폐 시켜놓고 분명히 태훈이 형이 그 얘기했어요. 무슨 얘기했냐. SK머티리얼즈 이거 자진상폐시키면서 원래 그 상장사였잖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하는 상장사. 이거 자진상폐시키면서 에스케이가 뭐처럼 버크셔 해서웨이처럼 가겠다. 본인이 K 버핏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사주 매입서가 빵빵하게 하고 배당하고 버핏이라는 이름을 꺼내지를 말든가. 이게 K 버핏 되겠다며. 저는 그때 와, 자사주 매입 소각과, 왜냐면 자사주 소각도 얘기했으니까. 그리고는 자진상폐도 시키면서 야 진짜 에스케이가 진짜 개소리. 그리고는 지금 머티리얼즈를 자진상폐 시켜놓은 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고는 이쪽을 넘긴대. 이제 다른 자회사들이랑 합쳐가지고 넘긴대. 에스케이건설이랑 넘기는 이유가 뭡니까? 요렇게 연결시켜놓고 여기도 요렇게 아이피오 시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아이피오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들고 있던 캐시 카우인 이엔에스와 머티리얼즈 돈 잘 버는 애들을 아이피오 시키려고 하는 애들의 밑으로 넘겨가지고 요 재무, 약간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SK머티리얼즈 옮기는 게 더 빡치는 게 그래요. 여기는 에너지라는 공통점이라도 있어요. 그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온과 에스케이이엔에스는 석유화학과 가스와 배터리라고 하는 에너지라는 공통점이라도 있습니다. 지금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는 더 빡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건설이고 환경이거든? 건설이고 환경이야. 실제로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에 다니는 제 후배들이 되게 많아요. 선배들이랑. 왜? 옛날에 이게 코오롱 워터앤 에너지인가? 라고 해가지고 수처리하고 하수처리하는 그 기업, 그거를 인수한 거야 에스케이가. 이거 환경처리 플랜트고 제가 몸담았던 그 섹터야. 그 산업군이야. 환경공학 나왔잖아. 뭐 하는 애인지 알거든? 설계하고 공사하고 하수처리하고 그 필터 돌리는 애들이야. 근데 머티리얼즈 뭐 하는 애예요? 반도체 소재하는 애예요. 반도체 소재. 아, 이거도 엮어가지고 에이아이 얘기하고 있더라. 에이아이. 말이 되냐 이게? 그러니까 이엔에스는 넘기는 거는 명분이라도 있어. 에너지 사업을 합치겠다라는 명분이라도. 아니 머티리얼즈를 합치려면은 차라리 하이닉스랑 합쳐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머티리얼즈가 납품하는 곳이 어딘데? 어차피 나, 머티리얼즈가 납품하는 곳이 에스케이 스퀘어고 그 밑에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잖아. 지금 머티리얼즈가 납품 관계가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은 여기 달려있던 머티리얼즈를 떼가지고 붙일 거면 일로 떼서 이쪽으로 붙여야지. 그거 아니에요? 아니 저는 이게 이엔에스는 이미 한번 영상도 올렸고 그게 에너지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는 거고 배터리가 지금 돈이 없는 게 맞으니까 그래 오케이 알겠어. 근데 이걸 하, 머티리얼즈를 일로 넘긴대요. 저 원래 SK머티리얼즈 매매 되게 자주 했었거든요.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반도체 특수가스에서 우리나라에서 되게 중요한 이슈를 차지한 기업입니다. 그리고는 특히 우리나라 이천십구 년도 화이트리스트 있을 때 우리나라에서 기술력도 꽤 있는 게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그 일본에서 독점으로 공급하고 있던 불화가스 그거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내재화하고 난 뒤에 국산화하고 난 뒤에 그거는 그러고 난 뒤에 일본 애들이 깨갱했단 말이야. 머티리얼즈가 그만큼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에요. 근데 저 머티리얼즈를 지금 건설 밑으로 넘긴대. 이 그리고 웃기는 거 뭔 줄 알아요? 또 한 군데가 더 있어. 이거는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인데 메모리 튜나는 이터닉스라고 있습니다. 메모리 유통사예요. 이것도 SK건설 밑으로 넘긴대. 이것도 이렇게 묶어가지고 그래서 SK건설 아이피오 시키겠대. 거래 구조 보시면은 머티리얼즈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납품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메모리를 이터닉스에 납품하는 거거든요. 이 내부 거래 아니냐 이거? 자전거래 아니야 이거? 이렇게 넘긴대요 지금. 이게 지금 SK건설 아이피오를 하고 싶어 하는 건 알겠어요. 왜냐면 SK건설이 지금 옛날에 공무원 공기업 시절부터 있던 그 사람들이랑 그 다음에는 그 코오롱 시절에 있던 사람들이랑 에스케이가 지금 대주주로 올라서면서 에스케이 사람들에게 내부에서 지금 정치가 엄청나게 그 복잡해. 그리고는 이게 하여튼 여기가 내부가 뭐 원래 SK건설도 이게 뭐 최태원 회장님 있었고 그 다음에 최신원 회장님 있었고 SK건설 자체가 역사와 전통이 되게 복잡한 곳이야. 아이피오 딱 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어 하는 건 알겠어. 근데 SK건설 아이피오 얘기가 지금 한 이 년째 삼 년째 얘기가 나오거든요. 건설로 아이피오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름도 바꾼 거야. 에코플랜트로. 에코 다코 친환경 다 하면은 아이피오 할 수 있을 줄 알고. 그러고는 지금 건설 안 좋고 아이피오 안 좋으니까 이제 에이아이 묻히려고 없는 이런 것들 다 지금 쳐박아가지고 지금 이 아이피오 한다 그러는데 이게 이 맞냐고 이게 지금. 저는 이걸 보면서 하, 진짜 두산에 에스케이에 답답해서 답답해서 진짜. 근데 문제는 이게 자회사를 뗐다 붙였다는 게 또 자회사를 아이피오 한다는 것 자체, 이 자회사 아이피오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이게 별 문제가 안 되잖아, 자회사 아이피오가. 그러니 하는 거예요. 하려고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뗐다 붙였다 하는 거라고. 이거 띠부 띠부띠부 실이라니까 이게 포스트잇이야. 이렇게 기업 키운 회사가 카카오잖아요. 카카오 다른 거 필요 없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역사 한번 보시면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만들어졌다가 뮤직 했다가 멜론 샀다가 멜론을 뗐다 붙였다가 아이유 소속사를 넣었다 뺐다가 다시 부, 없앴다가 붙였다가 어디 합병했다가 또 뗐다가 붙였다가 몇백 번을 하고 난뒤에 지금 카카오 엔터를 만들었거든. 이게 아무리 물적 분할의 회사에 대한 소위 말하는 그 개별 법인에 대해서 이게 뭐 왔다 갔다 뭐 개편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 저는 진짜 버핏 얘기할 때 솔직히 두근거렸어요. 이 얘기하실 때 그냥 두근거렸어. 사회적으로 이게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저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아 뭔가 방향과 비전에 대해 가지고 두근두근했어요. 그리고는 이거를 또 머티리얼즈를 자진상폐하면서 제가 그때 영상에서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에스케이 스퀘어도 나중에 인수합병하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이게 중간 지주사로 만들어서 인수합병 해가지고 에스케이 자체를 이렇게 좀 키워가지고 지배구조를 조금 이렇게 좀 글로벌하게 만드는 건 만드는 그런 그 방향성을 보이는 거 아닌가. 야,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모범이 될 만한 그런 회사가 생기는 거 아닌가. 개소리. 지금 최근에 이 년 삼 년 동안 놓고 봐도 기존에 있던 대기업 그룹사들 보시면 에이치디 현대 개통수를 몇 번을 쳤냐, 에스케이, 두산, 엘지 통수를 몇 번을 치냐. 그리고 이 상황에서 뭐 신흥 강자라고 볼 수 있는 에코프로도 걔도 에코프로, 비엠에 에코프로, 에이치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계속 아이피오 하잖아. 통수를 얼마를 치냐. 삼성은 그런 거 없잖아요. 카카오 봐봐라. 얼마나 사람들 눈에 피눈물 흘리냐. 이렇게 우리처럼 주식을 꾸준히 하고 오랫동안 보고 공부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왔다 갔다가 돼요. 근데 그냥 잘 모르고 뉴스 보고 그냥 이렇게 그냥 한 번씩 주식 하시는 분들, 인생에 몇 번 주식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생에 번 돈 꼬라박고 그걸로 돈 다 날리는 거라니까. 이게 이게 맞냐 이거야. 그러니 지금 이러한 분위기를 보시면은, 이러한 상황들을 보시면은 그냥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냥 미국 주식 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의 이 단기 수급과 단기 이벤트를 따라갈 수 있는 분들은 우리나라 주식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은 미국 주식 하세요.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만 건드시고, 그리고는 깔끔한 주식만 건드시고, 내가 무슨 주식이 깔끔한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미국 주식 하세요. 미국 주식 하세요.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이 합병, 분할 이런 게 주주총회 계속 올라오고 계속 이제 이슈가 되는 거는 이게 올해 하반기부터 규제 사항이 됩니다. 자회사를 뗐다 붙였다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규제 사항으로 만들겠다고 하니까 지금 급하게 이런 걸 하는 거예요. 이게 에스케이가 끝이 아닐 수 있습니다. 두산도 있었고 에스케이도 있는데 다른 기업들도 이런 거를 계속 발표할 수 있어요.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어요. 기업인들 입장에서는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뭐 언제든 눈치 안 보고 해도 되는 거를 법적으로 규제를 하고 제재를 하겠다라고 하니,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오늘 뭐 두산 방지법 이런 얘기도 나오더만, 이게 요새 어찌 보면은 그 시장에서 워낙 주식 시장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 관심이 늘기 때문에 이런 게 나와요. 그럼 진짜 답답한 게 뭔 줄 알아요? 지금 이거 지금 여당에서 한다 그러잖아. 이 년 전, 삼 년 전에는 이걸 왜 못했지? 그잖아요? 오히려 답답한 게 이거예요. 이 년 전, 삼 년 전에는 왜 안 했지? 그때 상법 개정 얘기랑 되게 많이 나왔었는데? 근데 왜 지금 한다 그러지? 이거 진짜로 할 거예요? 아니면 하는 척 하는 거예요? 아, 야당, 야당, 야당. 어. 진짜 하는 거예요? 하는 척이에요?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얼마나 옛날부터 했는데, 문제가 많다라는 거를 얼마나 옛날부터 얘기, 얘기를 했는데, 그걸 이제 와서 value up 한답시고, value up도 어휴 누구 알아서 하세요 이러고. <laughs> value up이 뭐 value up이나 이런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이게 뭐 때문인 줄 알아요? 일본이 주가가 올랐거든. 일본이 value up이니 뭐니 얘기를 해가지고 주가가 오르는 걸 봤거든. 중국도 value up 한답시고 막 때리고 이러니까 주가가 올라가거든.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식으로 해서 딱 볼라 그러니까 문제가 많거든. 그러니 정부가 이 규제 저 규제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해야 된다 해야 된다 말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문제가 있는 걸 몰랐을까? 다 알고 계셨어요. 근데 이거를 여든 야든 둘 다 발등에 불 떨어지면 하잖아. 발등에 불 떨어졌다는 소리예요 지금. 그 발등에 불을 우리가 떨군 거고. 더 공부하셔야 돼요. 더 공부하셔야 되고, 우리나라가 선진시장이 되기 되는 진통입니다. 진통이기 때문에 투자판에 분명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그지? 진통을 겪는 과정에서 통수를 맞는 거는 지금 우리들이다. 하... 답답합니다. 내일 전화 오냐고요? 전화 오면 받지 뭐. 예, 안녕하세요. 네, 누구세요? 네. 아니, 제가 뭐 틀린 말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잘못된 걸 아니까 법적으로도 규제를 한다는 거잖아. 문제가 있는 걸 아니까 법적으로 규제한다는 거잖아. 지금 틀린 소리예요 이거? 지금 음모론을 만들어? 아니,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거야 이게. 고발하는 거야 고발. 참 그 아무튼 이런 부분이 에스케이 주주 입장에서는 이게 진짜 말이고 방구고 똥이다. 근데 두산 보셨잖아요. 이런 얘기 나오고 올라갈 수 있다니까. <laughs> 이노베이션 주주들이 통수를 맞는다고 얘기를 해도 주식시장은 그게 아니야. 어, 그, 그, 에너지 관련돼서 저, 그, 그, 그런데 그, 그 트럼프가 그 지지율이 높은데 그 트럼프면 에너지가 오르는 거 아닌가? 그 이노베이션이 그래도 그 이득이라던데 이노베이션이 그 하루 이틀 오르는 거 아닌가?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주가가 빠진다는 게 아니야. 큰 그림을 보자고. 다 통수를 때리는데 통수를 맞고도 이씨하고 때린 애가 있고 맞았는데도 그래서 가만히 덤덤하게 올라갔는 애도 있어. 모릅니다 주가는. 근데도 이제 그냥 큰 그림 나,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은 좋은 거 하나도 없거든. 이거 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다 안 좋아. 그러니 시장에서 항상 지뢰를 피하셔야 된다. 이 지뢰에 대한 구조를 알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터닉스가 아니고 그 다른 건가? 아, 에스엔코어, 에스엔코어. 어, 죄송합니다. 이터닉스가 아니고 에스엔코어였다. 이터닉스는 상장돼 있는 회사고 그 비상장사 있어요. 에스엔코어라고. 맞다 맞다. 이터닉스 아닙니다. 지금 죄송해요. 이건 에스엔코어라고 있어요. 에스엔코어는 이거를 검색해보시면 요, 요, 요거 있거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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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리 만든 애들. 요거 요거 하이닉스 메모리 튠하는 애들. 튠하고 유통하는 애들. 요, 요, 얘네들. 뭐 캐브 해가지고 있어. 이거 이거요. 그리고 에스엔코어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냐 그러면은 롤 에스케이티원 후원하는 곳이잖아. 에스케이티원의 돈줄이잖아. 그래서 롤 보신 분들은 에스케, 에스엔코어라는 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우리 그 대상혁, 예, 우리 빗상혁님의 어찌 보면은 회사지. 그래서 들어보셨을 건데 에스, 에스엔코어도 이제는 SK건설 밑으로 들어갑니다. 미친 거지. 반도체 만드는 애가 왜 건설사 밑에 들어가? 아니 얘야말로 하이닉스 밑에 들어가야지. 하이닉스 밑에. 하이닉스 반도체 유통하는 애인데 얘를 왜 건설사로 넣어? 아 진짜 씨. 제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야, 보통 이렇게 그 우리가 집안을 정리할 때도 여기는 화장품 넣는데 여기는 신발 넣는데, 야, 신발장에다가 지금 시, 신발장에다가 설탕 넣어놓은 느낌이잖아. 맞냐고 이게. 아, 명분도 없고. 아, 신발이 달달해지나? <laughs> 신발탕으로. 아무튼
정화조 안에다가 컴퓨터실 만드는 격이네.
예, 그렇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대주주의 의도가 뻔히 보이는 움직임이다. 이런 데에다가 우리가 너무 피합시다. 어, 잘 피하고, 그 다음에는 아이 미국장 지금 조정 잘 주네. 어, 나스닥 이 점 칠 퍼센트나 빠지는데 어, 나스닥도 이렇게 쭉쭉쭉쭉 빠져주면은 거기서 투자하면 돼. 거기서 기회 찾으면 돼. 그죠? 다시 보기 좀 잘라놓고요.